상태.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MYGPS-MINI GPS하고 LOCUS GIS를 사용하시는 고객분께서 이제 문의를 하셔가지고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하시려고 하는 작업은 현장에 있는 그 시설물이나 이런 걸 그대로 도면화 시키는 것을 원하고 계세요. 그래서 캐드 도면으로 AutoCAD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는 도면으로 만들어지는 것을 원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작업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고정 상태입니다.
지금 이제 GPS는 고정이 됐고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는데 LOCUS GIS라는 앱을 저는 이용을 하겠습니다. 이 앱이 비용도 가격도 싸고 사용하기도 쉬워요. 그래서 이용을 하는데 우선 GPS를 연결을 해 볼게요. 자, 설정에 들어가서 GPS 센서, GPS 장치 관리자 플러스 눌러 가지고 블루투스 3 GPS 장치, 그러면은 지금 등록이 안 돼 있네요. 블루투스에 네, 여기 등록해서 위로 올려놔야 돼요. 이 번호를. 네, 완료됐고 다시 플러스 눌러서 블루투스 3 GPS 장치에
GPS 데이터 전송.
전송 됐죠. 그러면은 0.02m 요걸 눌러보면은 이렇게 2cm로 접속이 된 게 보입니다. 자, 이제 현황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먼저 지금 이 현장을 등록을 해야 돼요. 그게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이 현장을 프로젝트 이름을 맵이라고 할게요. 지도를 만드는 거니까 맵 해놓고 기준 좌표계를 WGS84로 하시면 경위도 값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안 되고 EPSG 5186 여기다 필터를 5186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나올 겁니다. 기준 좌표계가 5186으로 해서 확인. 아, 잠깐만요. 한 가지 더 프로젝트 맵 프로젝트 편집 좌표 형식, 예, 설명됐습니다. 확인. 자, 그러면은 프로젝트는 만들어져 있고 지금 현재 그 다음에 프로젝트에는 layer라는 게 있어요. Layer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하얀 종이 위에 이 땅이라고 보면은 거기에 이제 점 layer, point layer가 있고 line layer가 있고 polygon, 면, 그러니까 점과 선과 면이 각각의 layer로 등록이 돼야 돼요. 그래서 플러스 눌러서 새로운 빈 layer, Layer는 포인트, layer 이름은 PTS라고 하고, 자, encode, 아까 그 좌표 형식은 좌표계는 5186이고, 인코딩이라는 건 이제 문자 형식인데요. CP949가 있으면은 쓰면 되는데 949가 없는 경우는 EUCKR이라고 있어요. 이걸 쓰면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속성은 뭐냐면은 특히 이제 point layer는 꼭 필요해요. 나무를 10개를 기록을 했는데 속성이 없이 그냥 포인트만 기록하면 좌표값만 기록이 되거든요. 이름이 없는 거예요. 그냥 나무 10개, 그 점만 찍히는 건데, 나무에다가 1번, 2번, 3번, 4번 번호를 매기려면 반드시 속성을 하나 등록을 해서 이름을 name이라고 등록을 해줘야 됩니다. NAME 다음 텍스트 값이죠. 다음 이렇게 라벨은 표시하겠다는 얘기는 이제 여기 그 지도 화면에 보이게 하는 거고, 스타일 원형으로 하겠다. 예, 그 확인 누르면은 기록이 됩니다. 다시 이번에는 새로운 빈 layer, line layer, layer 이름을 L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인코딩은 필요 없어요. 라인에도 만약에 어떤 값을 주고 싶으면 속성을 넣으면 되는데 저는 지금 속성을 안 넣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눌러서 새로운 빈 layer, 이번에는 layer 이름을 Poly, P-O-L-Y, polygon이라고 할게요. 자, polygon 선택해야 되고 나머지는 그대로. 라벨 스타일은 색깔이 너무 진하면 안 좋죠. 이런 식으로 하겠다. 예.
세 개가 이제 만들어졌는데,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제 그 지도를, 바탕에 지도를 보고 싶다. 지금 아무 지도가 없잖아요. 현재 위치 확인해도. 그럴 때는 다시 레이어 하나 추가해서 새로운 빈 레이어에서, 새로운 빈 레이어가 아니고 레이어 추가하는데 오버레이 지도, 구글 위성, 이렇게 보면 구글 위성을 영상을 현재 위치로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네. 요거는 볼 수도 있고 필요 없으면 눌러서 뺄 수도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플러스를 눌러서 PTS 포인트를 한번 기록해 볼게요. 현재 위치. 자, 화면 센터를 누르면 안 됩니다. 화면 센터는 이렇게 움직이고 여기가 기록이 돼요. 그래서 내 위치를 눌러야만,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오고, 위치 평균화를 누르면은 현재 값이 천천히 이제 평균을 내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0m, 그러니까 굉장히 가까운 그 아마 1cm일 겁니다. 1cm 안에 여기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평균 값을 내서 확인, 저장을 하고 체크를 해주면 저장이 됩니다. 체크. 그때 이름을 물어보죠. 이름을 1번 저장. 그러면 현재 위치에 1번이라고 여기 <clears throat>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제가 차에서 녹화할 때 차를 조금 움직여서 플러스를 눌러서 포인트 내 위치, 위치 평균화. 그러면은 이제 현재 고도도 나오고 정확도, 수평 정확도 1cm, 뭐 좌표 다 나오죠. 확인, 체크를 하고 요거는 2번 저장. 예. 그러면은 1번과 2번이 이렇게 저장이 됐어요. 그 다음에 라인을 저장하는 방법. 라인은 저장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점을 찍고 조금 가서 점을 찍고 조금 가서 점 찍고 이렇게 한 제가 라인을 하나, 잠깐만요. 내 위치를 기록을 하고 조금 움직여서 내 위치 기록하고 또 요만큼 더 가볼게요. 내 위치 기록하고 이렇게 또 움직인 다음에 내 위치, 예. 요 플러스는 내 위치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체크 눌러서 하나 기록을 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원형 원 조경 이제 시설했는데 모양이 원이다, 이런 경우는 굉장히 여러 번 찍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불편해요. 그러면 라인을 누른 다음에 새로운 라인 기록 눌러서 요걸 누릅니다. 그러면 기록을 합니다. 이게 보세요. 그러면 차를 제가 움직여 볼게요. 원이 둥그렇게 원이 그려지죠. 라인을 지금 아까 그 라인과 다른 라인이에요. 이거는 새로 그리는 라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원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체크 누르면은 먼저 레코드를 중지시킨 다음에 확대를 해서 마지막에 여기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옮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좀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수정해서 체크 누르면은 이런 라인이 그려졌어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포인트하고 라인을 기록했고, 마지막으로 이제 폴리곤. 폴리곤은 주로 이제 쓰는 게 건축물, 건물이라든지 이런 폐곡선입니다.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아까처럼 제가 출발해 볼게요. 폴리곤도 라인 기록하듯이 이런 식으로 쭉 움직여서 폐곡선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고, 자, 여기서 체크를 누르면은, 요걸 참 레코드를 먼저 잠깐만요. 중지한 다음에 체크를 눌러서 이렇게 폐곡선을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라인처럼 PTS에서 좀 잠깐만요. 우선 좀 장소를 바꿔볼게요. 좀 계속 겹쳐가지고.
자, 내 위치. 자, 여기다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폴리곤 내 위치 기록하고요. 두 번째 점에 가서 내 위치, 그 다음에 세 번째 점에 가서 내 위치, 그 다음에 이렇게 내 위치. 이게 너무 넓으면 이렇게 줄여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내 위치, 이렇게 해서 체크를 하면 이렇게 라인 폴리곤이 만들어지죠. 이런 식으로 포인트와 polyline, 그 다음에 폴리곤, 이게 세 가지가 다 만들어졌어요. 자, 이제 이거를 PC에서 굉장히 정확하게, 제가 뭐 차로 움직였으니까 그렇지 실제 현장에서 기록하면은 오차 1cm 오차 정도로 정확하게 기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제가 집에 가서 PC하고 연결을 해서 이거를 CAD 파일로 쉽게 변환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저장을 해 가지고 와서 지금 이제 컴퓨터하고 연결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는데, 그냥 스마트폰에서 LOCUS GIS에서 메뉴 눌러서 프로젝트로 들어가서 지금 우리가 기록한 프로젝트 여기 점 3개 메뉴를 누릅니다. 여기서 프로젝트 내보내기만 누르면 돼요. 그래서 쉐입 파일로 내보내시거나 QGIS 3로 내보내거나, QGIS 3로 내보내면 편리해요. 저희가 QGIS를 이용을 해서 DXF 파일로 변환할 거니까, 그래서 map 2라고 저장해서 내보내기 덮어쓰기. 자, 폴더에 어디 저장되어 있는지는 복잡해서 찾아가기 힘드니까 공유를 합니다. 공유해서 네이버 메일로 보내요. 4개 쓰기 여기 첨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나한테 제목도 없이 보내버립니다. 예, 그러면은 메일로 들어가 볼게요. 받은 메일 여기 4개 쓴 메일에 보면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다운로드 map2.zip이라고 다운로드 받으면은 다운로드에 들어가면은 map2.zip이라고 있죠. 이거를 압축을 풀어 보겠습니다. map2.zip에다가 압축을 풀어요. 그래서 map2.zip 가면은 이렇게 QGIS 프로젝트 파일이 있는데 이것만 그냥 물론 QGIS는 먼저 설치를 이렇게 해 놔야 됩니다. 설치를 해 놓고 더블 클릭을 하면은 자동으로 QGIS 쪽으로 연결이 돼요. 그래서 뭐 파일 불러오고 뭐 이럴 필요도 없습니다. 예, 바로 이렇게 불러왔습니다. 자, 요 이름이 안 보이네요. 이름이 안 보이는 거는 PTS에 라벨이 없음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데 단일 라벨에 필드를 name으로 해 놓으면은 이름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저장한 거, 라인, polygon 다 나왔고, 그 다음에 좌표계가 이렇게 다 보이죠. X와 이게 우리가 흔히 쓰는 EPSD 5186 그 좌표계로 저장이 이미 되어 있어요. 그냥 불러서 프로젝트 내보내기 DXF로 내보내기. 예. 요거는 1586으로 내보내고 요거 1대 100 정도 map 1이라는 이름으로 내보내겠습니다. 네. 내보냈죠? 그럼 바탕화면에 내 PC 여기 map 1이라고 더블 클릭하면은 저는 AutoCAD 대신에 GstarCAD라는 걸 사용을 하니까 여기서 이렇게 바로 불러와지죠. 예. 숫자도 들어가 있고요. 라인 예. 값을 보시면은 화면 여기 하단에 여기 값을 보면은 이게 TM 좌표가 그대로 보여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먼저 수치 지형도를 하나 제가 과천의 수치 지형도 불러오면 아까 제가 찍었던데 여기가 주차장입니다. 여기에 그 데이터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insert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map 1을 불러서 예, 요 화면선 지정하지 말고 X000점에다가 축척을 1대1 축척 1로 저장하면은 그대로 여기 들어와요. 이렇게 하면은 도면이 만들어졌죠. 네, 수치 지정도 뭐 1대 5000에 넣어도 되고, 그보다 정밀한 수치 지정도 구할 수 있으면은 거기다 넣을 수 있죠. 이렇게 바로 현장에 작업한 게 도면에 바로 들어갔습니다. 어렵지 않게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현장에서 이렇게 작업을 해갖고 와서 그대로 수치 지정도로 이걸 옮겨 있는 것을 설명을 드렸고요. 저희 MYGPS-MINI나 MYGPS-700RTKF 이런 모델을 이용하면은 오차, 그러니까 정밀도 오차가 1 내지 2cm 밖에 오차가 나지 않게 현장에 있는 시설물을 그대로 도면으로 옮길 수가 있어요. 예, 이상 LOCUS GIS와 저희 MYGPS mini를 이용을 해서 CAD 도면을 작성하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